BTS가 빌보드 1위, K컬처가 전 세계를 뒤흔듭니다. 그런데 우리는 왜 해외에서 인정받아야만 성공했다고 느낄까요? 그 뿌리는 바로 조선시대 사대주의에 있습니다. 강한 나라에 기대고 스스로를 낮추며 우리는 약하다는 의식을 내면화한 거죠. 오늘날도 그 흔적은 남아있습니다. 외교에선 강대국 눈치, 산업은 외국 기술 의존, 문화는 해외 상을 받아야 인정받는 구조. 결국 문제는 힘이 약한 게 아니라 우리는 약하다는 생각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역사는 보여줍니다. 작은 나라라도 주체적으로 서면 강국이 될 수 있다는 것. 이스라엘, 싱가포르, 그리고 한국의 K-팝과 반도체는 모방이 아니라 우리만의 방식으로 세계를 제패한 성과입니다. 우리 역사에도 답은 있었습니다. 스스로 설 수 있다는 믿음으로 싸우고 만들고 일군 사람들. 그 정신이 지금 우리 안에도 살아있습니다. 사대주의는 족쇄입니다. 하지만 그 족쇄를 끊을 힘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.